일로와. 일로와. 연턴 좋았고 이건 같이. 안돼! 안돼! 잠수야, 제발 골드랑 죽어라. 제발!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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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어? 오! 오, 뭐야? 아차!
아, 십일 도끼 기대 만땅입니다. 과연 십일 도끼 끼면 얼마나 세질지. 이제 달봉이랑 한번 싸워보면 딱 알거든요. 십일 도끼 하면 달봉이 그냥 뭐 쉽게 이기지 않을까요? 십일 도끼가 백삼십만 해요. 백삼십만 해서 아마 동생이 이거 접속을 해가지고 여기 이십만 다이아를 채워놔야 되거든요. 백삼십만이면 얼마냐면요, 한 삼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천.
자, 재웅이 형, 형님이 제가 인정한 두 번째 남자.
야, 나, 나는 그거 없나?
십일 광풍의 도끼 사신다고요? 예, 사가지고 오십시오 일단.
일단 오만에서 니 사냥하고 있을 때 누가 때리고 있으면 낸 줄 알아라. 혹시 이거 내 서비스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그냥 아이템 다 챙겨서 그냥 서비스는 하면 되나? 예, 다들 감사했습니다.
아이 뭘 감사해. 며칠, 며칠 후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어요. 아, 아, 네. 드디어 삽니다. 아, 이걸 제가 사네요. 야, 활용 오 단 플러스 십일 축복받은 고대의 신 도끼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들어왔네요. 아, 기가 막히네. 아, 손맛보러 한번 갈게요. 이거 본주님이 그래도 첫 스타트를 끊어야 되는데 제가 또 스타트를 먼저 끊네요. 지금 이백오 됐네요. 안녕하세요, 신입입니다. 아, 아, 뭐, 맞네. 뭐 없네? 나던, 오케이. 나던 한번 조금 잡밥같이 보여야지. 잡밥같이 보여야 되겠다. 잡밥같이. 왜 몸이 이리 많노? 안녕하세요.
네, 형님.
아, 외롭네요.
뭐가요?
여기 혼자 쓸쓸하게 있으니깐요.
아니, 그 정, 집에 탑 가시면 되잖아요.
집에 오는 문 닫혔다. 어, 영업 끝났다. 하필 오늘 이전 왔는데 이거 도끼를 쓸 때, 써볼 데가 없네. 적도 없고.
네?
도끼 뭐 써볼 데가 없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라드나와서 몹에 둘러싸이가 사냥하고 있어요. 아, 하필 오늘 지배가 다치가지고 달봉이도 후드려 패야 되는데 저거. 아, 형님이 진짜 이거 어, 나무 몽댕이에서 야구 빠따로 지금 들고 왔구만. 아, 그냥 아사리 이래 된 거 레벨 일부터 키우는 거 오늘부터 할까요? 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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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 죄송합니다 누나.